마무리하는 느낌이 있잖아. 뭔가의
Does she notice the things I notice? How she practices piano on her thigh, imagining the keys inside her mind. Does she notice the things I notice?
중보에 껴 있었던 장마의 마지막 주간, 이번 주간을 마저도 저희는 장맛비를 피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 설치를 했던 저희가 반도명 그 타프가 하나 있죠. 그거를 오늘 한여름에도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결국은 비가 오기 때문에 우중 캠핑? <laughs> 네, 결국 우중 캠핑으로 좀 보내게 되었어요. 빠르게 지금 비가 오니까 한번 설치 한번 들어가 볼게요.
빨리, 빨리. 딱 나와버렸어.
그냥 봐도 행동이 나와 보여. 오케이, 그렇네.
오케이.
자, 이 타프는 저희가 지난 늦봄에 저희가 설치를 했던 허브쉘터 빅의 풀플라이를 그것만 단독으로 설치를 한 버전인데, 이게 과연 한여름에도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그냥 뭐 또 우중 캠핑이 됐죠. 그냥 오늘은 뭐 좋게 사용할 것 같아요. 이제 내부 안에 뭐 채우고 이제 설치를 할 건데, 이번에는 그때하고 좀 다르게 사용을 할 거는 지금 저 바깥에 녹색 보이죠? <laughs> 저게 저희의 이제 이너 텐트인데, 이너 텐트를 아예 밖으로 뺐어요. 그래서 좀 넓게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요.
이제 다 모두 설치를 마쳤고요. 원래는 우중 캠핑이 예상됐었는데 지금 딱 예상이 빗나갔거든요.
그냥 구름만 껴있는 상태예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게 새롭게 설치한 이 테이블 있잖아요. 빌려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이걸 사용을 해보려고요. 이 테이블은 라곰라이프에서 나온 그 스테인레스 테이블이에요. 높이 조절도 되고 다리도 좀 특이하게 유압식 바가 있어가지고 자동으로 펼쳐지고 약간 독특한 제품이더라고요, 이거.
어디 갔다 왔어?
이것저것 복잡한 커피 이런 것보다는 간단하면서도 그냥 달달하고 맛있는 이게 땡기더라고요.
맞아요. 당 떨어질 땐 역시 믹스가 최고죠.
힘들 때 이게 당이 한 번에 올라오잖아요.
<laughs> 그리고 믹스를 먹어야 뭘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좋아.
소화되는 느낌?
마무리되는 느낌도 있잖아.
<laughs>
뭔가의 마무리.
우리만 먹을 수 없어서 홍자는 스무디를 준비해봤는데 벌써 대기 중이에요. 아, 이건 싫어. 자.
비싼 몸이네 진짜.
나 이 스무디 좋아하지. 반려견에게 아이스크림 대신에 주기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영양식이기도 하고.
생각보다 날씨가 좀 좋아요. 아까도 계곡에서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놀고 있었거든요. 지금은 조금 어두워져서 좀 빠졌고요. 저희도 더 어두워지기 전에 한번 계곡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계곡으로 정말 유명한 캠핑장이거든요.
A little nonsense, it's what I need. Now if you wanna get the best of me, I'm smiling, that's for sure. Funny how you are the best of love.
한번 들어가 볼게요.
I don't know if I make it
물 진짜 차가워.
아까까지만 해도 분명 사람이 있었던 데니까 안전한 지역이긴 해요. 그런데 여기는 좀 괜찮고 이 뒤쪽 보면은 이 바위 부분들 있죠. 이 바위 부분들은 아무래도 물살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쪽까지는 접근하지 않고 저만 일단 <laughs> 여기서 한번 놀아볼게요.
Last to stay. Tonight, there's the night away, no matter what they'll say. There's the night away, but nobody's awake.
I'll be the last to stay. And I dance the night away, no matter what they say. 2 a.m. Lost your fans. Pretend I don't know how this night will end. I feel your heartbeat, DJ plays. Ooh, so do it again. I don't know if I make it home. I don't know, not like I care. All I know,
오늘은 정말 운이 좋아서인지 정말 물놀이도 하고, 물론 저 혼자 했지만요. 진짜 네, 할 거 지금 다 해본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추워서 못 들어갔어요.
지금 비가 안 왔고요. 지금 현재 날씨 온도가 여기 보면은 현재 21도밖에 안 돼요. 습도는 좀 높지만
이 정도면 가을 날씨 아니야?
거의 가을 날씨. 최근에 캠핑 이렇게 다녀본 것 중에서는 날씨가 그나마 좀 버틸만 하고 제일 좋아요. 이번 주 캠핑 장비 선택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한테 이 타프가 뭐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꽤나 있었어요.
타프라고 해야지. 생각보다 지나다니면서 이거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약간 나름 뿌듯.
나름 뿌듯?
네. 그리고 원래는 저희가 이 안쪽에다 보통 몰아서 텐트까지 있었잖아요. 지금 이렇게 공간 넓게 쓰니까 너무 좋아요. 정말.
그건 정말 최고 최고.
우린 역시 넓은 게 좋아.
맛있는 냄새. 맛있는 간식.
<laughs> 놀랬어, 홍자.
아, 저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저렇게 먹는 거?
너무 이뻐, 우리 홍자.
와, 나 처음 봤을 때 기절하는 줄 알았다 진짜. <laughs> 너무 놀랬어. 야, 야, 가라 빨리.
아, 쟤 왜 안 가?
가지러 나왔다가 <laughs> 기절할 뻔했는데 이제 이런 두꺼비들이 있는 시점인 것 같아요. 와, 저 개구리 너무 싫어해가지고. 아, 진짜 왜 안 가? 왜? 간다. 아, 간다.
더 쳐봐, 더 멀리 가게.
와, 저도 그렇고 고도리님도 그렇고 진짜 개구리 종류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와, 건들지도 못하는데 저희가 저기 옆에 오니까 와, 너무 당황스러워.
이만해.
와, 나 너무 징그러워. 와.
나 아직도 안 가고 그 자리에 있어.
아, 안 돼, 가야 돼. 우리 밥은 언제 먹어? <laughs> 쟤 때문에. 지금 타프 안이 반돔이라서 그런지 여 안에 완전 화생방이에요 지금.
완전 지금 난리 났어요.
연기로 진짜 난리 났어.
난리 나도 먹을 건 먹어야 되겠어요. 배고프니까.
오늘 의외로 물놀이까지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또 고기 닭꼬치 준비해갖고 왔습니다. 벌써 먹었어?
응, 너무 맛있어.
못 참았어?
응.
먹어보자.
맛있어.
맛있어. 자, 짠. 자, 통당.
홍방. 그리고 마블님은 특히 더 고생했어요. 수영도 했는데 수영은 아무것도 아니었단 말이지.
개구리?
개구리.
아니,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이만해요 진짜.
아, 깜짝 놀랐어.
<laughs> 한 1시간 쫓은 것 같아요. 걔.
아, 영상은 진짜 짧게 나갈 건데 1시간 걸렸어요. <laughs> 역시 하이볼은 닭고기랑 먹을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
닭고기 먹을 때 나는 하이볼 그렇게 생각나더라. 난 염통 한번 가볼까?
맛있어.
맛있어.
그래? 우와.
아, 한이라고 다 불었어. 생각보다 많이 안 퍼졌다. 와, 이거 다 탄다.
역시 배영동. 맛있다. 잘 어울린다, 비빔면이랑.
그치?
그리고 하이볼.
짠. 두 번째 팩. 우리가 그렇게 끝나면 안 되지.
닭꼬치는 아니, 원래 꼬치는 좀 많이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쩔 수 없어.
난 지금 두꺼비 안 나오는 거에 감사해.
이 두꺼비 얘기 그만해. 나 기억날 것 같아. 이제 먹을 것도 다 먹었고 씻고 지금 이렇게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너무 피곤해요.
네, 오늘 조금 고난한 하루네요. 저희는 이 고난했던 하루 한번 또 체력 충전해서 또 내일 올게요. 그러면은 또 내일 봐요.
내일 봐요. 홍빠.
일로와. 일로와. <laughs> 뭐 하는 거야?
좋은 아침입니다.
Morning.
네, 생각보다 좀 잘 잤어요. 좀 계곡에서 떨어져 있다 보니까 계곡 소리도 그냥 기분 좋게 그 정도 이제 데시벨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 정도로 지금 들렸고, 오늘 원래 계속 비가 온다고 잡혀 있었는데 비는 지금 오지 않아요. 날씨 요정이 한 반쯤은 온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많은 분들이 철수 준비를 하고 계시기는 해요.
네, 그래서 저희도 아침 이제 먹고 한번 철수 준비 한번 해볼게요. 아침은 간단하게 준비했어요. 빵으로.
이거는 아메리칸 스타일 아닌가요? 뜨거운 숲.
뜨거운 스프가 그래도
제법 괜찮아.
어울리는 아침이야. 생각보다는. 이게 한여름인데.
홍자가 정말 좋아해요, 이거. 그래서 조금만 줄 거예요. 홍자, 라스트 빵.
아, 거기 섞어서 먹으려고? 먹을 줄 아시네요.
역시 먹선생.
아, 이거 맛있다. 손으로 뜯어야 맛이지.
맞아. 이거 오징어 먹물빵이야.
오징어 먹물? 가운데 뭐가 막 들었다.
오징어. 이게 더 맛있다.
<laughs> 역시 캠핑 아침은 간단한 게 짱이야. 최고 좋아, 최고 좋아.
이 빵 먹지 말고 너나 돼. 아유, 먹긴 뭘 봐.
빨리 와.
와, 조금만 움직여도 덥다. 그치?
너무 더워.
날씨가 이런데도. 좀 뒤에서부터 오자. 캠핑을 출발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기온이 37도 정도 나갔었는데 이곳에 오니까 무려 21도. 좀 쾌적하기도 하고 좀 더 추워서 침낭까지도 꺼내서 덮고 잘 정도로 좋았어요. 또 간만에 온 날씨 요정 덕분에 물놀이도 실컷 하고요. 또 괴물의 습격? <laughs> 괴생물체의 습격으로 좀 남다른 또 기억도 남기고 간 캠핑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또 안녕히 계세요.